어떻게 잘 잤습니까?
응, 응, 잠 잘 잤어.
어. 이 안에 실내 공간은 원래 우리 차보다 훨씬 공간은 좋은 것 같지, 그지?
응.
응. 야, 누워가지고 하늘도 볼 수 있고.
그리고 폴딩이 이렇게 완벽하게 되니까 조금 더 안정감 있다고 해야 되나?
응. 음. 음.
그런 게 있어.
눈뽕 때문에 일났다.
뿐이 아니고 해돋이 봤네.
어, 해돋이 사라져갔네.
응. 갑자기 열려가지고.
<laughs> 저희들 씻고 왔습니다. 아, 개운하네요. 아침에는 아직까지 아, 쌀쌀합니다. 이쪽에 또 바닷가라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아, 썰렁합니다. 나 오늘 모자를 쓸까 그냥 그냥 이렇게 있을까 고민이 되네. 많이 머리 많이 부시시하진 않지. 이제 일곱 시 조금 넘었습니다. 설거지는 어젯밤에 다 해놨고요. 미리 해놓길 잘했다.
응,
이거 아침에 설거지 하려면 엄청 귀찮은데. 그리고 아침에 일억이 넘는 슈퍼카에서 잘 잤습니다. <laughs> 확실히 공간도 좋고 디, 디테일이 좋아가지고 옆에 차박하면서 뭐 핸드폰을 올려놓는다거나 그 다음에 물을 올려놓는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좋고, 평탄화가 너무 깔끔하게 딱 되어가지고 등이라든지 이런 데 배기는 데가 없었어요. 물론 이제 매트를 깔긴 했지만 아주 안락하게 잘 잤습니다. 차박으로 진짜 괜찮은데, 그치?
응,
어제 캠핑짐 가득 싣고 오는 것도 문제 없었고, 기본적으로 캠퍼들이 사용하기도 좋지만 차박 형태로 사용하기도 좋다. 어, 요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오늘 볼보 차만큼 고급지고 강력한 아이템 제가 아침에 언박싱을 할 거거든요. 일단 뭘 먹고 언박싱을 해야 또 말이 좀 잘 나오겠지.
응, 응.
근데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머리가 아침부터 좀 잘 돌아가는지 말이 많이 버벅거리는 것 같진 않네.
잘 돌아가? 응. 그러네.
어, 왜 그럴까? 이상하네.
응.
<laughs> 저 뭐 이렇게 촬영할 때 막 말이 버벅거리기도 하고요. 컨디션에 따라서 막 그럴 때 많아요.
밥 안 먹으면 특히
카메라 보고 뭘 말하려고 했는데 멍해진다거나 뭐 이런 경우 종종 있습니다.
그게 들어.
엄청 얇게 발라가지고 선크림 효과가 있으려나 모르겠다. 너무 많이 바르면 허해지니까.
음, 뭐 그래도 자연스럽게 됐는데 많이 허예진 않다.
그러니까 엄청 얇게 발랐어. 오빠 허해지면 남자가 너무 그러면 좀 그래서.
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제가 선크림을 안 챙겨와가지고 선주님이 여자들이 쓰는 비비크림 그거를 조금 발라줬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햇볕이 뜨겁거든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언박싱은 식전이라는 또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어?
어. 그래서 아까 제가 강력한 거 한번 보여드린다 그러잖아요. 그 언박싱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왜 강력한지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십시오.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십사 세 미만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런 느낌의 강력한 제품을 언박싱 할 겁니다. 딱 이 느낌입니다. 진짜 강력한. 자, 요거는 그냥 장난감입니다. 예전에 비둘기 쫓을 때, 예, 사용했던 거. 박스 둘. 자, 선생님 받으시고요. 끝이 아닙니다. 자, 또. 오, 강력하죠. 예.
박스부터가 완전 멋진데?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은 식전인데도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이게 말이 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어, 식전이라도 문제없이 언박싱 가능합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요, 여러분들 익히 아실 겁니다. 쿠디 에어텐트 아시죠? 유명하잖아요. 쿠디에서 나온 블루투스 스피커 탱고라는 제품입니다.
응.
상당히 이 케이스부터가 어 이게 나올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응. 총 나올 것 같아. <laughs> 그치? 응.
뜯어볼까요?
응.
오, 오, 와, 파우치가 들었네.
박스 안에도 케이스가 있어?
야, 야, 이게 딱 캠퍼들이 좋아하는 그런 컬러의 감성으로 하드 케이스입니다. 어, 아, 이거 완전 고급지네.
각자 뜯어보는 거야?
어, 이야, 오, 밀리터리 느낌 확 나네.
응.
제습제도 들어가 있네. 충전하는 케이블 비너네, 비너. 아, 매뉴얼 같은 것도 있네요. 이야, 완전 강력한 느낌. 와.
금메달.
금메달.
어.
<laughs> 자, 일단 좀 끈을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요렇게 끈에.
이렇게 똑딱이로 해가지고.
음, 음, 군데군데 이제 쿠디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똑딱이가 있잖아요.
어,
여기. 이렇게 걸고 똑딱이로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거는 거 아닌가?
음, 그렇게 걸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줘보세요.
응.
두 가지 컬러 이렇게 어, 비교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두 가지 다 컬러 다 이뻐, 그지?
응, 두 개 다 이뻐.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큰 거 언박싱 한번 해야 됩니다.
응. 응.
와, 이거 뭐야? 우와.
와. 오빠 여기 상자에도 뭐 이게 많아.
어, 어, 보자. 상자에 이렇게 약간 매뉴얼 형태로 어, 작전 들어갈 때 뭐 그런 것 같아, 그지?
네. 그러게.
자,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됩니다. 이게 강력하게 보이는 지금 디자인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기능들도 어마무시하다는 거 일단 미리 조금 말씀드리고요. 일단 디자인 먼저 보는 겁니다. 이 디자인 중요하니까. 예? 자, 와, 이게, 와, 이 재질이 만져봐봐.
재질이 좋아? 오, 플라스틱이 아니구나.
어, 진짜 무슨 군용 장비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게.
어, 어.
오, 야.
삼각, 삼각대야.
완전 튼튼해 보이는데?
어,
여기 잘 봐. 적혀 있잖아.
어, 이렇게. 아, 이렇게 맞다.
아, 자석으로 붙는 거구나.
이 안쪽에 보면, 음, 자석이 있네, 자석이. 그래서 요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어, 이렇게 된 거야.
된 거야?
어.
음.
와.
다른 옷 입을 수도 있고.
어, 어, 취향에 따라서 요렇게 악어 같은 문양의 요걸 또 장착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블루투스 스피커를 여기다 올릴 수 있겠네요.
응.
그죠?
카메라도 올라가겠는데?
어, 카메라도 올라가겠다, 진짜. 한번 올려볼까요? 음. 이렇게 하는구나. 이야. 근데 이게 다가 아니겠죠? 요렇게 요걸로 돌려서 요렇게, 음, 요렇게 좀 좌좌좌로 그렇게 하고, 이 삼각대 위에 올리지 않았을 때는 배낭이라든지 이런 데 걸어도 될 것 같아, 그지?
어. 응, 응. 그러니까.
블루투스 스피커라 뭐 언박싱 간단할 것 같았는데 뭐, 뭐 많아요.
응. 맞네. <laughs>
어, 간단하지 않아요.
응.
가볍게 휙 보여드릴 만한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탱고가 대용량 배터리입니다. 최대 이십오 시간 재생이 가능하다는 거. 충전기로도 활용 가능하지. 뭐 핸드폰 충전한다든지.
그치, 그치. 응, 응, 응.
그리고 이렇게 강력하게 생긴 만큼 방수 방진 기능이 뛰어납니다. 음, 물에 그냥 막 팍 빠뜨리는 장면이 해외 유튜버 영상에 보니까 이거를 분해해 가지고 심장이 벌렁벌렁 이러듯이 안에 이제 우퍼 같은 게 있을 거잖아.
어, 방수도 되는 거야? 응, 응. 어, 어, 어,
그 자체로 그냥 물에 빠뜨렸는데 끄떡없이 막 사운드가 나오고 물이 팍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응. 진짜? 음,
그냥 물에 빠뜨려도 되는 그런 제품이고, 극강의 추위 막 얼음에다가 쑤셔 넣어도 되나 봅니다.
음. 괜찮은 거야?
예, 그 정도로 강력함을 가지고 있는 쿠디 블루투스 스피커 탱고입니다.
음. 탱, 탱구야?
<clears throat> 탱고.
탱, 탱구라 그러더라.
탱고입니다. 탱고. 예. 같은 제품을 백 개까지 쭉 페어링 해가지고 사운드를 확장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백 루멘 랜턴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음, 음,
플레이인 것 같고 이게 볼륨인 것 같은데 먼저 power up을 해볼게요. 아, 파워는 이쪽이네.
음.
아, 저희가 완전히 언박싱을 바로 해가지고 이 충전이 조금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머, 어머, <laughs> 물소리가 났어.
오, 물소리 난다.
<laughs> 띵띵띵 이러면 엄청 깜짝 놀라는데, 그지?
이야. 그, 그 소리 너무 안 좋아. 보통 블루투스 스피커 보면 땡땡땡 이런 소리 나거든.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레벨이 너무 높게 나오고 처음에 깜짝 놀래.
어,
근데 이거는 과하지 않은 정도의 적정 볼륨으로 물소리가 나오네요. 아, good. 마음에 들었고요. 요렇게 여니까 충전 포트가 나옵니다.
없는 것 같았는데 있었어.
어, 그러게요. 그 다음에 에스디카드로 바로 음악도 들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어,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뭐 들으면 되겠지만,
어. 음. 오지에 가면 음악 그 저기 접속이 안 되잖아. 멜론 접속이 안 될 거 아니야. <laughs>
아, 어, 오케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후레쉬부터 한번 해볼까요? 후레쉬. 어, 떴다. 어, 이거는 에스오에스.
응.
어. 그 다음에, 어, 기본적으로 밝기 조절도 될까? 어, 밝기 조절은 안 되고. 자, 와, 내가 블루투스를 이렇게 뭐 많이 쓰나? 와, 뭐가 엄청 많네. 자, 어, 여기 요겁니다. 탱고 있죠? 어, 탱고. 어, 음, 잡혔어요. 아마 음악은, 아, 저작권이 없는 곡을 좀 들어야 될까, 이거. 음. 그러면 잠깐만. 음, 음, 어, 음질 좋은데.
음질 좋은데?
어, 음. 오, 오. 그동안 저희들 블루투스 스피커 많이 써봤는데 요 정도 사이즈에서 요 정도로 강력함이 나올 줄은 예상 못했습니다.
응. 그러게.
와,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판매 페이지에 보니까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배낭 같은데 이제 매달고 갈 때 자세라든지 이런 게 좀 각도가 바뀌잖아.
응. 응, 응, 응.
그런 부분들을 인지해 가지고 사운드를 이제 계속 좋은 사운드를 유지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음. 야, 사운드 끝내줍니다, 진짜.
응.
와, 뭐 꽃다발 같기도 하고. <laughs> 이제 백패킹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
조용한 산에 혼자 가가지고, 그치?
응, 응. 뭐 자전거 타는, 어, 응, 응, 어.
뭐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 등산, 낚시, 어, 그죠?
아웃도어 하는 활동에서 쓰기 괜찮을 것 같아.
음. 자전거 타다가 비도 오기도 하고 이러는데 뭐 비 걱정 안 해도 되니까요.
그러니까. 응.
강력하고 이쁘고 사운드 끝내주고 멋진 밀리터리 하면서 익스트림한 쿠디의 블루투스 스피커 탱고 언박싱이었습니다. 자세한 뭐 링크라든지 이런 것 더보기에 제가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밥 먹을까요?
어, 밥 먹읍시다. 지금 복장이 잘 어울리는데, 이거?
아, 그래? 오늘은 케이수환이 요리사. <laughs>
통 치운다.
아니요, 좀 놔둬. 나쁜 놈들 오면 쫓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제가 요리를 한다고 했는데 새우 완탕입니다. 어, 일억짜리 차를 타고 다녀가지고 항상 이렇게 대우를 받고 있고 인정을 받고는 있지만 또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뭐, 어, 대단한 요리하는 것 같아.
자, 그렇죠. 대단한 요리 맞습니다. 자, 이 안에는 새우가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 안 올라가겠는데? 너무 비장한데, 오빠?
음? 아침, 앞치마까지 입었는데 뭐 조금 비장해야지.
아, 그러네.
그 다음에 제가 영상에서 누누이 얘기를 드렸지만 정경채 아니고 청경채입니다. 네. 꼭다리는 따주겠습니다. 제대로 요리하는 것 같죠?
오, 뭐 제대로 요리하는 것 같네, 진짜로.
뜯을 필요는 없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떼주면 됩니다. 뭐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뭐 사실은 뭐 약간 밀키트 같은 거긴 한데 <laughs> 이렇게 딱 세팅을 딱 해가지고 해야. 자, 조수 여기 물 좀 담궈주세요. 어, 주시오. 그만!
중요합니다. 물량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쵸.
음식에 가장 중요한 거는, 예, 바로 물 조절입니다. 라면을 끓이든 칼국수를 끓이든 밥을 하든 오늘같이 새우 완탕을 하든.
<laughs> 이제부터 소금 넣는 거야? <laughs> 짜서 먹긴 하겠어?
어우, 짜다. 자, 물이 끓고 있습니다. 새우 완탕 투입. 어, 뭔 소리지? 아, 발주 처리. 아,
<laughs>
발주 처리는 아니고 그냥 이제 발주할 게 있는지 체크하는 <laughs> 그런 시간의 알람입니다.
음. 간 더 해야 되겠어.
좀 더 해야 되겠죠.
응, 응.
어. 짜잔.
그래서
자, 앞접시를 하나 주시고요. 자, 근데 아, 이거 숟가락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되는데 완탕을.
젓가락으로 잘 먹을 수 있을 거야, 아마.
자,
자,
어, 두 개 일단 하고 선주도 먹고.
응, 응, 응.
이게 통으로 새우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맛있어. 하나 그대로 꿀꺽 한번 해보겠습니다.
뜨겁지?
음.
괜찮아?
음. 간이 좀 약하다.
응. 약하다고?
음. 내가 겨울에 이거 저기 솔캠 가서 해먹은 적 있었잖아.
응, 응,
너무 맛있더라고 그때. 근데 간이 진짜 중요해. 이게 육수가 들어. 아!
응,
내가 깜빡을 뻔했다. 그래 이상하게 뭔가 터전했어.
응, 응,
깜빡했습니다. 아, 깜빡했어요 진짜. 아, 이거 그래 이상하게 맛이 조금 다른 거야. 이 느낌이 아닌데. 근데 이걸 듬뿍 찍어 먹어야 돼. 소스. 어, 이거 깜빡했다. 자, 선주님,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세요.
응. 네, 먹어봐야지.
어, 이제 맛이 제대로 거든.
응, 응.
맛있지? 어. 찍어가지고, 음, 맛있지?
맛있는데? 응.
<clears throat> 커피까?
뜨겁다. 내가 할게. 어디 있어?
아이, 뜨겁다. 여기인가? 내가 할게. 잘 되라. 어우.
잘 된 것 같은데?
음, 잘 됐다. 밥 퍼줄게. 자,
Thank you.
일억짜리 차 태워가지고 이렇게 다녀도, 에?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 에?
<laughs> 잘 됐어?
밥 잘 됐고. 아침은 요, 요런 반찬으로 먹는 게 나는 좋더라.
응.
음, 유튜브 댓글에 두 사람 다 젓가락질 못한다고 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주님 지금 고치려고 노력 중이고, 음. 저도 그거 애기들 그 손가락 끼는 거 있잖아.
에디슨 젓가락.
에디슨 젓가락 샀어요. 자, 선주님 출발할까요?
네. 네, 출발합시다.
네.